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
대편성할 때 더 지금 더우니까 잠깐 키고, 지금 바람도 어느 정도 있거든요. 일단 낮에는 쉬엄쉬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거 조금 단점이 양쪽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있어서 던질 때는 옆쪽으로 대각선으로 던져 놓고 걸어 놓으니까 관계없는데, 7대 편성하면 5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두 대 빼고는. 48대는 2m 50 나오네요. 그 30칸 바로 앞에는 1m 50 정도 나옵니다. 1m 정도 격차가 있으니까 이렇게 쭉 들어간다고 봐야죠. 경사 포인트. 제가 좋아하는 경사 포인트죠. <laughs> 너무 좋으면 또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안해. 포인트는 진짜 예술인데 이쪽이 계곡형이기 때문에 짧은 데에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낮에 딱 한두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낚시하면 안 됩니다. 금방
다 이거 뭔데 낚시를 하라 마라 여기서 웃긴 사람이네. 아니, 자기가 무슨 권한이 있다고 위에 저수지 위에 사는 건 알겠는데 낚시하면 안 된다고, 자기 곧 돌아올 거라고. 자기가 무슨 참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싸울 수도 없고.
낚시하는 데가 아니라고.
올라가세요. 아, 저 양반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하는 곳 아니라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하네. 오늘 이곳 포인트에서 아주 그늘진 곳에서 힐링 낚시 잘했습니다. 지금이 밤 10시 정도 됐는데 입질이 한 번도 안 들어옵니다. 큰일입니다. 딱 1시간만, 11시까지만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어요. 다음 주는 또 휴가철이라 휴가 내고 인천으로 올라가는데 출조도 못 하거든요. 그래서 꼭 붕어를 이번에 봐야 됩니다. 낮에 보다 보니까 해창문에 본수로 쪽에 한 군데가 있어서 그쪽 한번 나머지 밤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시간만 더 할게요.
찌가 한 번은 안 움직이네요. 잘 쉬었다 갑니다. 이동합니다. 야, 정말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이런. <laughs> 야, 이거 대편성 하자마자 대 6회 편성하고 있는데 우측에서 두 번째 3, 4칸에서 아주 멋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거의 월척인 줄 알았는데 대편성하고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 녀석이 나와버렸습니다. 자리 옮기길 정말 잘했네요. 그래서 포인트 옮기 아닌 데는 아니더라니까요. 29입니다. 29. <laughs> 어, 좋다. 재 보니까 29네요. 3, 4칸에서 한 마리 더 나와라. 아까 그거 안 찍혔다. 아니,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혼자서 쇼를 하고 있었네. 그치, 그치. 왔어! 아, 감아버리냐. 야, 바람줄기를 감아버렸네. 아까 왔던 데에서 3, 4칸에서. 그렇지. 그렇지. 입질. 3이. 더, 더, 더. 그렇지. 왔어. 그렇지. 이렇게 한번 낚시가 이렇게 붕어가 나와줘야지요. 아, 아까 낮에는 너무 심하더라고요. 거기가 쉬기에는, 힐링하기는 딱 좋은데 붕어가 안 나와요. <laughs> 그래도 잘 쉬었습니다. 자, 여기 와서 붕어 두 마리째 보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피곤해. 조금 쉬었다가 아침 낚시 해야 되겠어요. 쉬었다 나왔습니다. 야, 아침 낚시에 붕어 한 마리 보기가 이렇게 힘드네. 아, 덥다, 더워. 야, 더워. 이제 해도 올라왔고. 야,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 있나요? 붕어 두 마리 잡았습니다. 붕어 두 마리.
너라도 봐서 다행이다. 아침장에 좀 기대를 했는데 더 기다려봐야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엄청난 찌올림이 그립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그게 오히려 행복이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우측이 조금 더 수심이 낮아요. 좌측이 조금 더 깊고, 앞에가 돌이 있고 아주 자갈밭이고요. 앞쪽은 바로 앞에가 1.5m 정도 나오고 그 이상으로는 2m에서 2m 50까지도 나오네요. 수심이 아주 깊습니다. 지금 저수지가 아주 물이 빠져가지고 원래는 이 제가 서 있는 곳까지 물이 들어와 있었는데 지금 한 2m 정도는 빠진 것 같습니다. 차라리 물이 빠질 것 같으면 한 1m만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1m 더 빠진 상태에서는 아주 붕어가 좋은 붕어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이번에는 몰라요. 대편성 와중에 잔씨알이 나오더라고요. 한 3치, 4치에서 5치. 활성도는 있으니까 옥수수도 두 알 이상 한번 끼워보고 글루텐도 좀 큼지막하게 달고 해서 한번 좋은 씨알을 노려보겠습니다. 케미 갈아 끼겠습니다. 뭐야? 야, 저녁에 이런 잔씨알들만 나와가지고 낚시를 안 하고 들어가서 쉬었습니다. 이런 씨알들이 지금도 뛰네요. <laughs> 이런 녀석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하하. 아침에도 씨알은 같습니다. 헤헤, 이 녀석은 20cm네. 6치가, 야, 잔씨알 폭탄 맞네요. 씨알이 좀 커야 되는데. 오, 이것도 가져간다. 아. <laughs> 5분이 안 걸립니다. 한 마리 나오는데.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참. 아, 낚시 못 하겠는데. 야, 이런 잔씨알들이 뭐 이렇게 많지? 치. 아하하. 해도 해도 너무하구만. <laughs> 입질이다. <laughs> 그렇지. 쌍거리가 나오고 난리네요. <laughs> 이렇게 붕어 많이 잡는 건 처음입니다. 또 마리수로는 뭐 100마리도 잡습니다. 오늘 같은 날. 이야, 우렁만 잔뜩 들어왔네. 어젯밤부터 지금까지 한 100마리 잡은 것 같아요. 다섯치 여섯치로만. 아침에도 또 엄청나게 나옵니다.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잔씨알 때문에. 씨를 뒤집고 난리 나네, 난리 나.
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